여러분 안녕하세요. 감성 뉴트롯 티칭 마스터 한경아 노래 강사입니다. 오늘은 미스트롯 2에서 진을 차지한 우승자 양지은 씨의 신곡 사는 맛이라는 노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곡은 요즘 핫한 작곡가 조영수 작곡가님의 곡입니다. 요즘 각종 노래자랑에서 맹활약을 하고 계신데요. 이미 수많은 명곡들을 탄생시킨 그런 작곡가입니다. 대표적인 곡으로 SG 워너비의 라라라, 왜 끝부분만 들어도 아시죠? 라라라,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유명해요. SG 워너비의 라라라, 그 다음에 이승철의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. 노래방 가면 누군가는 한 번씩은 불렀던 노래인 것 같습니다. 또 홍진영 씨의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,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, 사랑의 배터리 하는 노래, 사랑의 배터리, 홍진영 씨를 정말 트로트계의 스타로 만들어준 그 노래죠. 또 유재석 씨, 아니다, 유산슬 씨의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하는 사랑의 재개발. 와, 레전드 곡들만 있네요. 그쵸? 미스트롯2 우승자인 진에게 주어지는 선물이 바로 이 조영수 작곡가님의 곡을 받는 게 선물이었다고 합니다. 바로 양지은 씨에게 주어진 그 선물이 사는 맛이라는 곡입니다. 양지은 씨가 요즘 KBS2 예능 프로그램인 슈퍼맨이 돌아왔다 슈돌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치과의사인 남편과 함께 육아를 하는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데요. 양지은 씨가 국악을 전공했다는 건 다 아시죠? 요즘 트로트 가수분들이 국악을 전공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. 국악을 전공하신 트로트 가수들의 특징이 좀 힘이 있으면서 묵직하고 굵직한 것이 특징인데요. 그런데 양지은 씨는 국악을 하신 분 치고는 음색이 힘이 있지만 맑고 깨끗한 음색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젊은 트로트를 구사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. 사는 맛이라는 이 곡은 오케스트라 반주가 쓰였다고 합니다. 그런데 들어보시면 이거 국악 같은 분위기가 나는데 이런 생각이 아마 드실 거예요. 그 이유는 이 곡의 기본적인 리듬이 굿거리 장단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클래식하고 감성적인 멜로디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국악의 느낌을 나는 그런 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주 양지은 씨에게 딱 맞춤인 그런 노래라고 할 수 있겠죠. 여러분, 굿거리 장단 리듬 아세요?
굿거리 장단은 덩기덕 덩더러러러 쿵기덕 쿵더 하는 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대학 다닐 때 장구 수업을 들었는데 이 리듬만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부분에 이 굿거리 장단에 리듬이 쓰였는지 그거를 잘 찾아보시는 게 키포인트입니다. 배우기 전에 어떤 노래인지 저와 함께 한번 불러보고 가겠습니다. 자, 그럼 불러보러 출발해 보실까요?
에라 에라 사는맛 좋구나. 참 많이 힘든가요? 괜히 눈물도 나시나요? 시계추 같은 하루 무슨 나게 사시나요? 오, 힘겨운 고생 끝에 웃을 나른다는데 오, 다 잘 될 거야. 살아내 누랄 순금에 살아가다 보면 또 지나가고 지나면 이것도 추억인데 에라 에라 사는맛 좋구나. 그래 사는 거야. 정금을 준다 해도 살 수 없는 게 지금이야. 행복이 커져오나 아픈 날도 있어야지. 오, 세월에 늙어지며 추억에 산다는데 오, 내 생에 봄날 그때가 바로 오늘이야. 살아가다 보면 또 지나가고 지나면 이것도 추억인데 에라 에라 사는맛 좋구나. 그래 사는 거야. 오야 오야 뚜야 뚜야. 그대 걱정 마요. 견디다 보면 내일은 좋은 날 올 테니까. 찬겨울 지나면 꽃 피는 봄이 오고 웃을 날 올 거야.
에라 에라 사는맛 좋구나. 다시 사는 거야.
다시 사는 거야. 저한테 하는 얘기 같아요. 힘내! 다시 살아보는 거야! 이렇게. 근데 사는 맛이 아니라 정말 노래도 맛있네요. 여러분 잘 들어보셨나요? 오늘은 양지은 씨의 사는맛 소개해드렸고요. 배우는 시간은 2편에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2편에서 뵐게요. 안녕.